안녕하세요, 엘크리입니다. 주말에 진도에 놀러가는 길에 광주에 하루 묵었었는데요. 간 김에 무등산에 한번 가봤습니다. 아주 재밌는 모노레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내비에는 지산유원지 또는 호텔 무등파크로 찍고 가시면 됩니다. 주차장에 차를 대시고 호텔 안으로 가진 마시고 호텔 옆쪽에 보면 리프트 모노레일 탑승장 입구라고 보이실 거예요. 무슨 관계인지는 전혀 모르겠지만 캡틴 아메리카와 아이언맨이 서 있는 곳이에요. 건물 안에 있는 편의점에서 매표소를 겸하고 있으니까 바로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성인 기준으로 리프트는 만 원, 모노레일은 팔천 원이고요. 두 개가 묶인 패키지로 사면 만 칠천 원입니다. 표를 사고 나오시면 바로 옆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일 거예요. 또 왜 있는지 모를 헐크와 인사하시고 표지판을 따라가시면 돼요. 먼저 리프트를 탈 건데요. 조금 전에 매표소에서 샀던 표를 보여주시면 돼요. 물론 이제는 너무 익숙해진 체온 측정과 큐알 체크도 잊지 마시고요. 이 리프트는 탑승이 취해서 속도가 느려지지 않는 타입이라서 조금 무서울 수도 있는데요. 직원분께서 잘 안내를 해주시고 또 탈 때는 리프트를 손으로 잡아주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남자놈하고 같이 탔는데요. 여러분은 연인과 함께 타시는 걸 추천드려요. 천천히 나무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들으면서 도란도란 이야기하기 좋아요. 저희도 도란도란 남자들의 대화를 하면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옆으로 살짝 돌려보면 이렇게 가까이에 엄마야! 여러분은 연인과 함께 타세요. 아까 표 살 때 운영 시간에 대해서 여쭤보니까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편하게 놀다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계절마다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손님이 워낙 적어서 딱딱하지 않고 정 넘치게 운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주가 원래 장마철이었고요. 바로 전날까지 비가 엄청 왔었거든요. 그런데다 평일이어서 사람이 이렇게 없었던 걸 수도 있어요. 사실 제가 느끼기에 주말이라고 딱히 사람이 많을 것 같지는 않은데 실제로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아까 편의점 옆에 있던 곳 말고는 화장실이 없고요. 매점도 별도로 없어요. 여기서 볼일 다 보시고 살 거 다 사셔야 해요. 물이라던가 말이죠. 도착하면 직원분의 안내에 따라 안전바를 올리시고 노란 선에서 폴짝 내려주시면 돼요. 이때도 직원분께서 잡아주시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리프트가 멈추는 건 아니니까 내리자마자 얼른 화살표 따라서 밖으로 나가주세요. 어우, 여기서 보니까 광주가 광역시는 광역시더라고요. 건물이 얼마나 빽빽하게 있는지. 여기에서부터 한 십 분 정도? 체감상 한 십 분 정도 걸었던 것 같아요. 뭔가 화장실이었을 것만 같은 곳도 지나고 카페였던 곳도 지나면 모노레일 승차장이 보입니다. 왼쪽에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가셔도 되기는 하는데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계단을 오르면 직원분께서 출발 시간을 알려주십니다. 적당히 사람이 어느 정도 모이면 출발하시는 것 같아요. 경치 구경하면서 잠깐 기다리시면 출발 시간이 금방 올 거예요. 자, 출발합니다. 처음에 출발할 때 급발진해서 조금 놀랄 수도 있으니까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이게 엄청 느리거든요? 시속 삼 킬로미터인데 걷는 속도보다 느린 거예요. 그런데 이게 엄청 낡은 데다가 보시면 뭐 난간 같은 것도 없고 흔들흔들거리고, 그럴 일은 설마 없겠지만 혹시라도 굴러떨어지면 큰일 날 것처럼 생겼어요. 거기에서 오는 스릴이랄까요? 분명히 엄청 느린데도 불구하고 이게 의외로 좀 무섭긴 해요. 올해 유월에 정기 안전점검을 마쳤다고 하니까 아마 괜찮겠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 진짜 하늘 위를 날아가는 느낌이랄까요? 신선들이 만약에 있다면 이렇게 돌아다니지 않을까 싶은 기분이에요. 가는 동안 기사님께서 무등산이란 이름의 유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해 주셨는데요. 여기는 산에 뾰족뾰족한 등이 없다고 하네요. 등이 없어서 무등산이래요. 사실 잘 모르겠어요.
편도로는 칠 분 정도가 걸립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전망대가 있으니 다녀올 사람들은 다녀오라고 하셔요. 십 분 주신답니다. 십 분? 너무 시간을 짧게 주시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십 분만 주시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계단을 조금만 올라보면 금방 전망대가 나와요. 올라가면 광주시 전경을 볼 수 있는데 볼 게 이게 다예요. 더 이상 볼 게 없어요. 천천히 걸어 올라와서 오 멋진데 한번 하고 다시 내려가시면 돼요. 십 분이면 아주 넉넉하죠. 돌아갈 때는 제일 뒤에 앉아서 갔어요. 그새 날씨가 맑아져서 기분이 좋네요. 하, 하늘색도 이쁘고 구름도 이쁘고 나무들도 초록초록 이쁘고 옆엔 남자가 있고 가을 단풍철에 어떤 풍경일까 엄청 궁금해지더라고요. 사실 집에서 멀어서 여기만을 위해 광주에 다시 올 것 같지는 않은데 혹시라도 가을에 광주에 올 일이 있으면 다시 한번은 와볼 것 같아요. 기분 좋은 날씨에 감사해 하면서 빛고을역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지상으로 내려가기 위해 리프트도 다시 한번 타야겠죠? 여기서 내려갈 때는 리프트에 타니까 바닥에 발이 닿더라고요. 잠시 발을 살포시 들어주는 센스 아시죠? 여기 지산유원지는 당일에 급하게 찾아서 온 곳치고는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던 곳이에요. 전체적인 이미지는 뭐랄까요. 한 일, 이십 년 전에 인기가 엄청 많았었을 것 같은데 요즘엔 사람들이 잘 찾지 않고 점점 잊혀져가는 뭔가 그럴 것 같은 느낌이에요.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경남 창녕에 있는 부곡하와이 같은? 장점이라면 사람이 별로 없어서 줄 서서 기다릴 필요도 없고 조용하다는 점. 그리고 단점이라면 전반적으로 시설이 낙후되어 있고 편의시설이 좀 부족하다는 점이 있겠네요. 앞으로 두어 달 정도 있으면 무등산이 단풍옷으로 갈아입을 텐데요. 혹시 시기가 맞아서 광주 근처에 가실 일이 있으시다면 여기도 한번 와보세요. 색다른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것만은 보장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